하와이 마우이 섬의 초대형 산불이 가져온 세기의 비극으로 목숨을 잃은 사망자는 백십오 명으로 늘어났고 신원이 확인된 실종자 삼백팔십팔 명의 명단이 마우이 카운티 당국에 의해 공개됐습니다. 아직 생사가 확인되지 않고 있는 삼백팔십팔 명의 실종자 명단에는 한인 이름도 다섯 명이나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인 이름으로 보이는 실종자들은 사무엘 백, 리즈전, 스티브 현, 팀리, 지미리 씨 등 다섯 명입니다. Last name을 천으로 쓴 실종자는 first name이 리즈여서 전 씨의 여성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른 네 명의 이름은 남성 이름으로 간주되는데 사무엘 백은 last name을 백으로 쓰고 있고 두 이씨는 리로 발표됐습니다. 가족 또는 지인의 신고와 당국의 확인으로 특정된 실종자들이 삼백팔십팔 명이고 당국은 당초 팔백오십 명이 실종 상태라고 밝힌 바 있어 더 늘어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현재까지 확인된 사망자 백십오 명의 이름과 성에는 한인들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망자들 중에 칠십 대가 약 스무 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그 다음이 육십 대이고 최연소는 칠 세, 최고령 희생자는 구십 세로 파악됐습니다. 최연소 사망자인 칠 세 소년은 서른아홉 살의 어머니와 칠십 대인 외조부모와 함께 일가족 네 명이 한꺼번에 불길이 덮친 차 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해 참변을 당했습니다. 비극의 섬 하와이에서 두 번째로 큰 마우이 섬에는 한인들이 오백여 명 거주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인들은 이번 화마로 세탁소와 기프트 샵 등 상가 열두 채가 불에 타 파괴됐고 건물 일곱 채와 주택 일곱 채도 전소된 것으로 마우이 한인회는 밝혔습니다. 상당수 한인들은 하루아침에 사업체와 가옥까지 전소돼 생계가 막막해졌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마우이 카운티 당국은 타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마우이 섬을 다시 방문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와이의 주요 네 개 섬 가운데 두 번째로 큰 마우이 섬에는 하루 평균 오만 오천 명이 방문해왔으며 연간으로는 이백삼십만 사천 명이 몰려왔는데 이들의 방문과 달러 소비가 다시 재개되어야 살아갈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역사에 기록되고 있는 하와이 마우이 섬의 기록적인 산불 화재 대재앙으로 비극적인 인명피해를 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경제 피해도 육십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무디스는 추산했습니다. 게다가 마우이 섬을 재건하는 데도 오십오억 달러는 더 들여야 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